짜잔 짜잔. 한 번도 소개 안 했던 팩 하나 추천해줄까요? 비싸지만 확실히 효과는 있는 팩이에요, 진짜. 욕실템들을 넣어놨어요. 짜잔. 진짜 저의 파우치. <laughs> 이렇게 아예 제작을 좀 해가지고 이 장만 또 따로 짰어요. 헬로우 여러분, 인보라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룸투어라고 쓰고 꿀템들만 모아온 영상들을 좀 준비를 했어요. 제가 한 사 년 전쯤에 한번 룸투어를 하고 지금까지 한 번도 룸투어를 하질 않았더라고요. 이렇게 낱낱이 룸 속에 꿀템들을 보여준 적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저의 찐 화장대 꿀템들이 놓여있는 수납장들을 그냥 낱낱이 보여드리려고 해요. 아무래도 집에서 이것저것 촬영을 하다 보니까 보여줄 화장대가 진짜 너무 많거든요. 일단 첫 번째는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정리한 화장대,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공간에 있는 화장대예요. 이렇게 욕실이랑 바로 연결돼 있어서 준비하면서 실제로 가장 많이 쓰는 스킨케어나 화장품들을 모아놓은 화장대, 그리고 제가 색조 중에 립을 예쁘게 모아놓으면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립을 전시해놓는 수납장, 이렇게 세 가지 화장대를 여러분들에게 싹 보여드리면서 제가 중간중간 생활 꿀템들도 좀 싹 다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금 여기는요, 화장실이랑 연결되어 있는 화장대인데요. 제가 아침, 저녁 그리고 외출할 때 무조건 이곳을 들려야 되는 <laughs> 그런 공간입니다. 보면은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 뭔가 위에 물건이 너무 많이 올라와 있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매번 이 상태가 유지되는 건 아니거든요. 물론 촬영한다고 해서 살짝 더 치우기는 했는데 어쨌든 우리 보라돌이들 제가 하나하나씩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가 저의 화장대이자 수납장입니다. 이거 저 네이버로 구매한 건데 너무 괜찮죠? 이게 두 개, 네 개 이렇게 옵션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저는 두 개를 더 추가해가지고 네 개로 했는데 그냥 색이나 디자인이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잘 쓰고 있는데 일 층은 반지랑 귀걸이들 위주로 모아놓고요. 예전에는 실버도 그냥 관리를 했었는데 대충 관리하니까 다 녹이 슬더라고요. 이제는 아예 이렇게 지퍼백에 동봉해가지고 다 모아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은 목걸이 위주입니다. 목걸이들, 제가 잘 끼는 목걸이들도 다 이렇게 지퍼백에 동봉을 해서 보관을 하고 있고요. 요거는 여러분 체코 갔을 때 유튜브 친구들이랑 같이 만들었던 비즈 팔찌인데 아주 귀엽죠? 이 제품은 벨킨의 쓰리 인 원 그 충전기인데 애플 워치부터 에어팟 그리고 핸드폰까지 그냥 한 번에 다 할 수 있는, 그리고 씻고 나오면 필리밀리 요 페이스 타월 요즘에 잘 쓰고 있고, 그 다음 여러분 제가 이거 꼭 소개하고 싶었어요. 재활 필라테스를 받잖아요. 완전 현대인에게 딱인 그 마사지 볼을 추천하려고요.
요거는 트리거 포인트라고 해가지고 이게 되게 작고 이렇게 한 손에 들어가는 사이즈인데 기존 마사지 볼보다는 단단한데 그 안에 약간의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느껴지거든요. 어깨 라인 풀 때나 벽에 두고 이렇게 풀어줄 때 있잖아요. 크게 아프지 않으면서 그 포인트들을 정확하게 딱 밀어주면서 근육을 풀어주기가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쿠팡에서 구매했는데 보라돌이들도 한번 써봤으면 좋겠고, 이거는 직장인분들 완전 필수템입니다. 이걸 어디 푸는 거냐면요, 여기 근막을 풀어주는 건데 저도 손목이 조금 안 좋거든요. 손목이 정말 안 좋은 날은 여기만 풀어도 되게 아파요. 직장인이라면 진짜 하나쯤 있었으면 좋겠어. 어, 롤링 마사지 볼이에요. 어깨 라인이나 이 목 라인 이렇게 풀어줄 때 사용하면 좋아가지고 되게 많이 잘 뭉치는 친구들은 써봤으면 좋겠어요. 본격적으로 화장대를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화장대는 일단 첫 번째 화장대는 여기예요. 짜잔. 제가 진짜 많이 쓰고 좋아하는 화장품들이 다 모여져 있는데 여기에 있는 제품들은 이 영상 있죠? 여기서 웬만하면 다 소개한 제품들이고 그냥 보라돌이들이 뭐 익숙해 할 만한 그런 제품들이 그냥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는 첫 단계용, 그리고 크림류, 그 다음에 여기는 세럼 앰플존, 그냥 수분 라인부터 여드름, 모공, 미백 더 좋아져가지고 잘 쓰고 있고, 이거는 또 고기능성이죠. 레티놀, 그리고 수분 진정, 그리고 잡티 흔적, 모공 농축형 추가 크림류 라인이고요. 패드 라인들도 싹 들어있습니다. 그때그때 꺼내 쓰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고, 그 다음 여기가 팩존입니다. 약간 스페셜 케어 하거나 본격적으로 관리를 시작하고 싶을 때 디바이스로도 정말 자주자주 관리를 하고요. 쟁여놓는 팩들은 여기 가장자리에 싹 다 모아놓고, 제가 그동안 추천했던 팩들은 이미 보라돌이들도 잘 아실 것 같은데 오늘 한 번도 소개 안 했던 팩 하나 추천해줄까요? 그럼 저는 이거 이거. 달바 하이드로겔 콜라겐 마스크 팩이에요. 아니 여러분, 제가 콜라겐 팩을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콜라겐 팩을 다 쟁여놓고 쓰고 좋은 것만 우리 보라돌이들한테 소개를 해드린단 말이죠. 처음에 달바 광고 문의가 들어와가지고 이거 테스트해보고 있는데 와 진짜 하나하나 완성도가 너무 높은 콜팩인 거예요. 이게 제형이 비타민씨 캡슐이 천 개 이상 들어있는 발효 콜라겐 수 칠십 퍼센트짜리 세럼을 그대로 굳힌 겔 마스크 제형이에요. 그래서 비타민씨 캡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용하고 나면 피부톤이 확실히 화사해진 듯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두께감도 살짝 있는 편이라 촉촉함도 굉장히 오래가고요. 실제로 한 장만 사용해도 보습이 칠백칠십구 점 팔이 퍼센트나 개선되고 이게 보습도 이십사 시간 지속될 수 있도록 만든 역작 같아요. 달바에서 정말 이 꽉 물고 만들었구나라고 느껴지는 그런 콜팩 중에 하나거든요. 일단 좀 신기한 게 이게 여기 보시면 에잇 인 원으로 여덟 가지의 팩을 다 붙이면서 풀 페이스 관리를 할 수 있는 콜팩이거든요. 보통 여덟 가지를 딱 밀착해서 한다고 하면 두터워가지고 후두둑 떨어질 것 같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이마, 눈가, 팔자 그냥 한 번에 싹 케어가 가능해요. 붙일 때는 여덟 가지 쉐입을 레이어해서 붙여주면 되는데 이렇게 눈가, 그리고 넥, 이마, 팔자 순으로 먼저 붙여주고 하단 풀 페이스를 붙인 다음에 상단 풀 페이스를 붙여주면 돼요. 보통 이렇게 레이어하면 좀 떨어질 법한데 밀착력이 일단 진짜 좋고요. 이게 붙이기 어려워 보여도 이 콜라겐 팩 뒤편에 몇 번을 어떻게 붙여야 되는지 다 들어가 있어요. 사실 요즘에는 여러분 콜팩이 진짜 너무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저도 쓰는 팩만 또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저 오래 봐온 보라돌이들이라면 아마 아실 거예요. 저 콜팩 유행하기 전부터 정말 주구장창 썼던 사람으로서 와, 이거 진짜 딱 붙이자마자 달바 진짜 팩까지 잘하네? 일단 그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 콜팩의 유지력이 너무 좋아. 풀 페이스 콜라겐 팩 붙이고 시간이 지났을 때를 봤는데요. 보통 콜라겐 팩이 오래 붙이는 팩이지만 한 두 시간 정도 지나면 전체적으로 투명해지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달바 하이드로겔 마스크는 이 더블 케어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눈가, 미간, 팔자, 그러니까 주름이 고민되는 부위가 이중으로 한 번 더 더블 케어가 가능해서 이 보습 지속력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아, 이거는 진짜 여러분 붙여봐야 되는구나. 딱 붙였을 때 그 적절한 농도감과 두께감이 그냥 딱 느껴지는 콜팩이에요. 신기한 게 궁금해서 이렇게 마스크팩을 아예 바짝 말려봤는데 이렇게 비타민 캡슐 있는 부분은 그대로 유지가 되더라고요. 보라돌이들 이게 가격대가 조금 있어요. 이렇게 <laughs> 한 팩에 네 매가 들어가 있는데 이만 원대거든요. 근데 사실 진짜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추천할 때 저조차도 약간 망설여지는 거예요. 웬만하면 정말 추천을 안 할 텐데 풀 페이스 붙이고 나서 피부결 보잖아요. 이중으로 왜 콜라겐 팩을 이렇게 밀착시켜주는 게 좋은지 그냥 딱 느껴져요. 이게 건조함이나 주름이 좀 고민되는 부분은 한 번 더 밀착을 시켜주니까 상단 하단이 수분 보습력이 딱 지켜지면서 보습 유지력이 진짜 오래 가더라고요. 심지어 쿨링 효과도 제 피부에서는 한 두 시간까지 계속 쭉 이어지거든요. 피부 온도도 쫙 낮춰주고 쿨링 효과 지속력도 좋아서 만족도가 너무 좋아. 사용하고 나면 피부도 이렇게 쫀쫀하고 광도 차르르하게 올라오는 팩이라 비싸지만 확실히 효과는 있는 팩이에요, 진짜. 이거는 에스테틱 샵에서 마무리용으로 할 법한 그런 콜팩이어가지고 콜팩에 미친 자가 인정한 거면 그거는 뭐 말 다 했잖아요. 뭐 여기도 꼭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짠! 여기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들어가 있는 제품을 쏙 빼서 메이크업을 할 수 있어요. 이 박스는 더분 메이크업 박스고요. 제가 평소에 데일리로 많이 사용하는 제품들 위주로 좀 모아놨어요. 그래서 요즘 진짜 잘 쓰는 립을 몇 가지 추천드리자면 요거 세 개는 입술 라인 커버용으로 정말 잘 쓰고 있는데 제가 컬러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하트퍼센트, 노노어, 코스노리입니다. 조금씩 누디톤이 들어가 있는데 화면보다는 조금 더 이 두 가지는 핑크톤이 섞여 있기는 하거든요. 저는 뷰러 하면은 이걸 제일 많이 쓰기는 해요. 시세이도 블랙 뷰러거든요. 이만한 게 없어 없어. 진짜 잘 쓰고 있고 고정력은 확실한데 가성비가 좋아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 그리고 중요한 날에 꼭 붙이는 속눈썹 두 가지, 깜빡 옐로우 속눈썹이랑 요거는 필리밀리 속눈썹이에요. 이렇게 두 개. 그리고 또 보라돌이들 아마 익숙할 텐데 컨실러, 이거 진짜 좋아하는 컨실러죠. 요거는 또 겔랑 테라코타, 이거 여름에 진짜 잘 썼어요. 요것도 봄, 가을, 겨울에 정말 잘 쓰는 시세이도 리바이탈. 설화수 쿠션도 엄청 잘 쓰고 있어요. 뭐 퍼펙팅 쿠션도 꾸준히 쓰는 제품 중에 하나고 뮤이 쿠션 또 마리모에 그 루스 파우더 중에서는 전 라네즈 이 파우더 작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좋아하는 파우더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비오브 파우더도 빼놓을 수 없고 여기는 이제 립들인데 이 립은 하나하나 소개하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나중에 립 조합이나 립 추천 영상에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브러쉬류들이 이렇게 잘 쓰는 브러쉬만 좀 모아놨고요. 진짜 저의 파우치. <laughs> 그다음 요거는 글램팜 고데기인데 저는 요 헤어스타일 할 때 가장 많은 지분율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이 글램팜 고데기입니다, 여러분. 이상하게 글램팜을 가장 잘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여기도 이제 헤어 제품들, 예전에 머리 길었을 때 고데기랑 이런 거 다 들어있고 일주일에 한 번씩 네, 겨털 걸링 응응, 요렇게 넣어서 딱 사용하는 용도입니다. 그 다음 이제 씻고 딱 나오면 다이슨으로 바로 싹 말려버리고, 그리고 저 이거 너무 좋아요. 스너글 섬유 탈취제인데 향이 좋아가지고 진짜 잘 쓰는 제품 중에 하나고, 근데 요거는 제가 지금 촬영하느라 초반에 켰다가 지금은 꺼뒀는데 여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장실이랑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환풍을 틀어도 조금 눅눅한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실에 원래 쓰던 구형을 너무 잘 썼어가지고 이걸로 이번에 여기에 하나 더 배치를 했거든요. 완전 만족. 그냥 제습기는 들이셔야 돼요. 집이 좀 눅눅하다 하다면 그냥 이게 짱이에요. 보면 물이 이렇게 여러분 벌써 이렇게 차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제가 완전 추천하고 싶은 손 세정제 로에베 제품인데 이거 저 선물 받았거든요. 이거 미쳐요, 여러분. 약간 시트러스 향이 나면서 마지막 끝에 우디한 토마토 향이 나는데 정말 로에베만이 가지고 있는 독보적인 향, 완전 추천. 여기는 제가 잘 쓰는 클렌징 오일, 그리고 요즘에는 아리얼 애플사이다 폼 대신에 요거 많이 써요. 율무. 율무 파우더 워시 쓰고 있고, 그리고 요거는 한율의 요 어린쑥 흡착팩 폼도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요거는 요즘에 한번 써보고 있거든요. 이게 사용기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지금 홀리추얼 제품 후딱 써보고 있는데 밀크예요. 근데 좋으면은 나중에 추천드릴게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 저는 이 레미제이 수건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그냥 돌돌돌 말아서 이 밴딩으로 딱 처리를 하면 돼가지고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잘 쓰고 있고, 여기는 이제 여분의 화장품들을 좀 욕실템들을 넣어놨어요. 짜잔. 워터도 가끔 필요해서 워터랑 요건 아이 리무버인데 좀 속눈썹 부분 부분 케어할 때 아이 리무버 자극 없이 편하게 쓸 수 있는 거. 그리고 이거 오가닉 솜인데 이거 정말 괜찮아요, 여러분. 이게 가격은 조금 있지만 막 먼지도 별로 없고요. 그냥 두루두루 쓰기가 좋고 자극적이지가 않아요. 쿠팡에서 구매했거든요. 그리고 브러쉬 세척할 때는 저는 이거 스튜디오 십칠에서 솝을 사용하고 너무너무 좋아하는 라인. <laughs> 그냥 취향이 한결 같죠? 음. 헤어 트리트먼트 라인 어노브랑 또 힐링버드 거 잘 쓰고 있고 여기도 헤어 라인입니다. 그리고 클렌징 제품들, 여성 청결제 들어있고 그리고 여기는 치약, 덴티스테랑 이거는 쿠팡에서 따로 구매를 했던 건데 이렇게 좀 쟁여놓고 쓰고 있어요. 이렇게 아주 넉넉하게 쟁여놓고 쓰고 있고, 요거는 예나한테 예전에 추천받아서 쓴 화장실 청소할 때 진짜 간편하게 쓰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보라돌이들도 한번 써봤으면 좋겠어요. 그냥 저거는 칙칙 뿌려서 이렇게 솔로 사사삭 닦아주면 끝입니다. 욕실템은 이렇게 제가 잘 쓰는 욕실 제품들은 요게 다 있고요. 이거 저 한번 써보고 있는데 닥터포 헤어의 폴리젠 딥클린 쿨링이거든요. 쿨링력이 너무 좋아요. 이거 폴리젠 샴푸 있잖아, 오리지널. 이건 저한테 조금 기름지거든요. 근데 요거 쓰니까 딱 좋더라고요. 기름지지 않으면서 쿨링감이 너무 좋아서 이것도 완전 추천. 여러분 하루 한번 보고 가세요. 저 촬영하는 동안 이렇게 침대에서 기다리고 있었지 뭐예요? 아우 귀여워, 아우 귀여워. <laughs> 아우 귀여워. <laughs> 그리고 아! 맞다 맞다 보라돌이들, 제가 요즘에 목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원래 쓰던 베개도 안 맞아서 이거 새로 구매했거든요. 돌레란에 완전 애기들이 쓰는 베개예요. 그래서 이렇게 엄청 얇은 베개인데 이거는 좀 목이 아프지 않고 여기 승모를 좀 딱 받쳐주면서 잠이 좀 너무 잘 와요. 혹시 보라돌이들 중에서 낮은 베개 중에 조금 넓게 받쳐주는 베개를 찾는다, 잠잘 때마다 목이 너무 아프다 하는 친구들 있으면 저는 이거 완전 추천합니다. 이동하면서 엄청 귀여운 강아지 하나 보여줄까요? 짜잔! <laughs> 메롱이에요. 메롱이는 여기서 잘, 여기도 메롱이 너무너무 보고 싶지만 이렇게라도 볼 수 있는 게 어딘가. 저의 첫째 아기도 여기에서 잘 있답니다. 우리 둘째 아기도 여기서 이렇게 잘 있어요. 하루가, 오이구 오이구 하루가요. 하루가 이렇게 이렇게 이모들한테 인사도 잘하지. 하루가 이렇게 인사를 잘하지? 저의 작업 공간이자 수납 공간을 이루고 있는 방입니다. 혹시 손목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거 쿠팡에서 샀는데 진짜 저렴하게 잘 샀어요. 이렇게 두 가지. 그리고 좋아하는 핸드크림 두 종. 허스텔러 유스 세럼인데 가볍게 바르기 너무 좋아요. 끈적임이 별로 없어서. 그리고 이건 록시땅 거거든요. 근데 간만에 록시땅 거 쓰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되게 꾸덕하지도 않고 보습감이 훨씬 좋아. 이것저것 테스트하고 확인해야 되는 이제 제품들 위주로 좀 수납을 해놨고, 여기가 바로 진짜 진또배기예요. 짜잔. 짜잔. 저의 보물장을 공개합니다. 짜자잔. 붙박이장인데 이렇게 아예 제작을 좀 해가지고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싹 그냥 만들어 놓은 그런 화장대거든요. 요렇게. 그래서 사실 이게 샵에 가면은 이런 형태로 되게 많이 있는데 샵보다는 저는 수납을 더 많이 해야 돼서 이 깊이감을 조금 더 있게 해가지고 여섯 장을 이 붙박이만 따로 짠 거예요. 근데 너무 잘한 것 같아. 그리고 요거는 쿠팡으로 구매한 건데 정보 넣어드릴게요. 이거 그냥 립 이렇게 관리하기에도 좋고 좀 두꺼운 건 두꺼운 거끼리 이렇게 수납해서 관리하기가 너무 좋고요. 여기도 이거는 옛날에 샀던 건데 아, 옛날에 샀던 거라서 잘 기억은 안 나요. 이렇게 아크릴로 되어 있는 화장품 공간들이 쫙 있습니다. 아이섀도우는 또 아이섀도우끼리 이렇게 브랜드끼리 여기도 보면은 뭐 디올은 디올끼리 화장품 다 모아놨고요. 이렇게 라인들 넣어놓고 아이섀도우 칸, 여기도 아이섀도우가 많아가지고 또 구매하는 것도 되게 많거든요. 여기는 블러셔 칸입니다. 블러셔가 사실 여기도 있고 요 칸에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두면 좀 좋더라고요. 쿠션도 브랜드별로 좀 모아가지고 해놨고 사실 쿠션이 좀 많아서 여러 가지 좀 테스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아래에다 하단에다가도 또 이렇게 배치를 해뒀는데 이렇게 약간 이 서랍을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 배치하니까 좋더라고요. 마스카라와 아이브로우들 그리고 싱글 섀도우들을 하나씩 다 모아놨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면 정리가 엄청 잘 돼 있잖아요. 근데 이게 처음부터 제가 이렇게 한 건 아니고 처음에 딱 이사 왔을 때 화장품은 아예 정리 업체에 그냥 딱 맡겼었어요. 처음에는 저도 뭐 크게 다르겠어 했는데 와 진짜 달라요. 그냥 고수의 도움을 받고 정리되어 있는 상태에서 유지만 좀 잘해주셔도 되게 쉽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화장대도 <laughs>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제가 쿠팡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쌓아서 올리기 좋아가지고 하나하나씩 좀 정리해두기가 좋더라고요. 화장품 아파트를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브러쉬를 워낙 또 좋아하고 브러쉬는 이것저것 많이 써보다 보니까 세탁한 제품들 그리고 좀 쓰고 곧 세탁해야 될 것들 나눠 놓으면서 이렇게 모아서 좋은 것들 다 사용해보고 있고요. 그다음 여기는 스킨케어 존이에요. 여기에 있는 제품들 중에서 제가 잘 쓰는 제품들이 저 안쪽 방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앰플 부스터부터 제가 더 쓰려고 쟁여놓는 제품들도 있고 파운데이션 라인들도 아예 이렇게 싹 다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구매 가능한 바구니일 거예요. 이렇게 이 아래에도 여기도 이제 여기 이제 수납, 여기는 팩, 패드 공간, 또 여기는 퍼프, 뭐 그 외에 괄사나 거울, 또 패드, 그다음에 여기 위로 올라가면 추가로 파우더, 뭐 화장솜, 브러쉬 이렇게 다양하게 아예 딱 올려서 보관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귀여운 거를 보여드릴게요. 짠! <laughs> 요번에 저 서일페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서일페 가가지고 이것저것 구경을 했는데 요즘에는 바빠서 다이어리를 많이 못 쓰긴 했는데 그래도 확실히 꾸준한 취미 중에 하나가 다이어리 꾸미기거든요. 제가 이렇게 다양한 다이어리 템들을 하나씩 모으기 시작하면서 이제는 저번에 보여드렸을 때보다 조금 더 많아졌어요. 근데 요거 필통 되게 귀엽지 않아요? 이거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샀는데 너무 귀엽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요거는 검정 펜들만 모아놓는 필통이고, 그리고 이 필통은 <laughs> 너무 귀엽죠? 이렇게 형광펜들을 좀 모아놓고 밑줄을 쳐가면서 또 하이라이팅을 하는 필통. 뭐 네이버에서 구매했는데 너무 괜찮지 않아요? 짠! 되게 넓게 들어가는 마스킹 테이프 그 케이스예요. 약간 마음이 조금 풍요로워진달까? 이번에 서일페 갔을 때 구매한 것들도 꽤나 많아요. 이것도 구매한 거고 여기 라인들도 구매한 거고, 이거는 진짜 시간 날 잡아서 정리를 좀 하려고 해요. 이거 다이어리 물품들인데 이것도 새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앞으로 스티커들이 더 많이 생겨날 것 같아가지고 속지인데 에이 파이브 와이드 그 육십 포켓으로 구매를 했고요. 이거를 지금 한탄스럽게도 제가 너무 정신이 없어서 아직 뜯지를 못했는데 이거 제가 서울페 가가지고 잔뜩 그냥 다 산 거예요, 여러분. 너무 귀여운 것들이 많거든요. 엽서가 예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엽서도 이렇게 너무 예쁘잖아. 이거 나중에 제가 브이로그로 이거는 하나하나씩 더 자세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전시를 해놓고 싶어서 이 장만 또 따로 그냥 이 장만 짰어요. 요즘에 나오는 신상 립들 싹 정리를 해놓고 있고, 좀 한눈에 볼 수 있으면서 관리하기 쉽고 아예 진열을 해놓을 수 있는 게 좀 저의 로망이자 촬영할 때 그때그때 꺼냈을 수 있는 그 편의성을 가진 장을 생각하다가 이렇게 서랍에 들어가 있을 때보다 훨씬 더 손이 잘 가고 원하는 컬러를 잘 고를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룸투어는 여기서 끝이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물건들 많이 생기면 룸투어 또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고요. 인보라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 우리는 며칠 뒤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